사방에 뱀 있다는데 이거 뭐야?
Horrifying memory, brought back into the spotlight by a tortured mind.
은신. 은신 상대 몬스터는 그림자 같은 형태를 가지며 직접 공격으로 타격받지 않으나 전체 공격에는 취약하다. 노출 같은 일부 영웅 스킬이 은신 공격을 공격할 수 있다. 은신 해제 추가할까 만다. 아, 기습 방지 안 해가지고요. 근데 보이는데? <laughs> 아니지. 내가 잘한 거 맞지? 쉴드 브레이커 죽는다.
Unnerved, unbalanced.
쉴드 브레이커 죽으면 안 되는데. 자, 일단 얘한테 버프 주자. 버프 좀 해. 돌진할까? 버프. 그리고 일단 맨 마지막한테 기절 넣죠. 자, 기절. 아, 쉴드 브레이커 데리고 캠핑하면 뱀 나와요? 아, 진짜요? 얘가 무슨 뱀을 좋아하는 그런 거예요? 뭐지? 어, 뭐야? 반격하는데? 야, 스트레스 막 쌓아 올라가. 이거 어떡하지? 뱀의 키스? 와, 반격한다. 애들이 막 반격을 하는데? 아편으로 해제 가능해요? 아니, 아직은 몰라요. 근데 심지어 소리까지 안 들려. 소리도 없어. 돌진하자. 와! 아, 턴 지속되면 스트레스 쌓이는구나. 감사합니다. 그랬던 거였구나. 자, 기절. 저항. 아. 라운드당 스트레스 20이야, 20. 20이면은 너무 심한데?
A devastating blow.
14. 파괴적 일격. 내가 피가 좀 없어서 걱정인데. 붕대가 필요해. 출혈 상태입니다. 붕대해주고 한 번에 썰어주고. 좋았어. 턴 지속. 지금 3턴. 야, 데미지가 꽤 센데? 얘는 이거 잘 안 걸리던데. 개풀. 출혈.
저자. 그래도 깼는데요? 아름다운 것. 그들은 내가 아름답다 말한다.
Success so clearly in view.
모래 바다만큼이나 완벽하고 사막의 바람만큼이나 우아하고 빛나는 식물처럼 매혹적이다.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날 바라보. 뭐야 이거? 뭐 좋은 거 같은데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쉴드 브레이커 전용 30% 저주스킬 확률, 10% 저항. 이건 이렇게 끼워주면 되겠는데? 좋았어. 아, 쉴드 브레이커 자체 스토리예요? 괜찮다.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애들 출혈인가 설마? 잠깐만, 출혈인가? 탭 탭 탭. 뭐야? 출혈이야? 붕대 어디있어? 붕대. 붕대 안 되는데? 아, 독이구나. 해독제 버렸는데. 어? 출혈. 실버는 독이네요. 요거는 실버 죽어가는데? 음식도 별거 없는데? 전투 한 번 있다.
Packs laden with loot are often low on supplies.
지금 돈을 넣을 수 있는 데가 없는데 이거를 버리고 돈을 좀 챙겨야 하는데요. 아, 음식을 먹긴 좀 미묘하지 않나? 고행자. 내 팀에 고행자가 없어. 황수정? 레몬빛이야? 일지? 일지? 일지 버리고 돈 챙기고. 좋았어. 네, 데스타님 반갑습니다. 다키스트합니다. 네, 하고 있지. 게임은 뭐 어렵지 않아요. 간단합니다. 맞아. 미니맵 맞아. 잘 볼게요. 아니 이거 뭐 덕 같은 게 되게 많아. 개풀. 좋았어. 일단 얘네가 어그로가 앞이네. 이렇게 하면 다 죽으려나? 좋았어. 지금 이러면 분위기 나쁘지 않은데? 얘가 살짝 미묘하긴 한데 좋네요. 이번 전투는 쉬웠는데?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공식 한글판이 번역이 좀 안 좋대요. 이거 1250원이면 엄청 좋은 거 아니야? 이제 뭐 버리지? 횃불 버리면 되려나? 횃불 마지막이니까 버릴까? 횃불 버리자. 얘는 이거 먹어. 먹고 횃불 버리자. 약용 허브 버릴까? 횃불 버려. 좋았어, 가자.
한국 아닌 사람이요? 아, 그거 보니까 막 되게 이상한 거 있던데 진짜. 유적이 막 가족이었나? 그런 식으로 좀 이상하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욕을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A powerful blow.
맞아, 맞아. 한 분이 억울하다고 글을 올렸었대요. 나는 이렇게 잘했는데 다른 사람 때문에 욕먹는다고 그런 글을 올렸다는 것 같은데?
Be wary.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아, 함정. 아, 또 못 봤다. 이제 템 다 먹으면 되지 않나? 아, 또 여러분 궁금한 게 음식이나 이런 거 산 거요. 산 거는 게임 종료되면 유지돼요? 음식 이런 거 산 거는? 웹툰 나왔다고요? 마지막인데? 아, 돈으로 받았는데요? 오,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회피 버프를 주고요. 아, 맞아. 유적이 우리 가족이 되었다. 싼 가격에 선물하는 게 좋구나. 감사합니다. 실명가스. 나이스 기절. 3번 스킬이 정말 좋은데? 그 다음에 살무살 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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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넉넉하게? 웬만하면 맞게 가져가게요? 뭐 법산 조절하래. 근데 왜 좀 풍족하게 가져가는 게 좋지 않아요? 풍족한 게? 풍족한 별론가? 스트레스 올라간다. 아, 무리님이요. 아, 돈이 많이 딸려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도저. 개풀 아닌가? 개풀. 일단 찌르기. 찌르고 한 번 더 걸어봐. 오, 좋았어. 일단 이거는 밀어야 되는데 밀지를 못하네요 지금. 밀지 못하니까 회복하죠. 시체는 뭐 없어지고. 그리고 더 걸어주고. 아, 평타가 방관이에요? 평타가? 이거 없애버리자. 시체 없애고. 기절 걸려있죠? 버프. 살무살 키스! 좋았어. 실브 얘가 되게 좋네. 얘가 겁나 좋네. 자, 스트레스도 이제 줄여주고. 막판이니까.
이번 판 오우 명중 잘 박힌데. 자, 독 뿌려주고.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와우, 봤습니까? 이것은 바로 실력이었습니다. 역병 의사 스킬? 전사의 팔찌. 회피가 까인다고? 그래, 얘한테 주자. 역병의사. 뭔가 템도 잘 나온 것 같은데요?
Room by room, hall by hall, we reclaim what is ours.
템은 아무한테나 일단 껴주면 되죠? 봐봐, 먹은 거 봐. 오, 진짜 많아. 상자? 나 상자 또 안 열었어, 뭐? 또 뭐 실패했어? 맞아, 이 토끼 사육장이 그 이상한 번역 중 하나 아니나? 상자 또 안 열었어요, 나? 상자 여는 걸 계속 까먹는데? 아, 명중 같은 거요? 무모함. 상자 또 안 열었구나, 바보. 아, 엘드리치 공포증? 아, 엘드리치가 싸울 때? 사진강. 사진강은 좋네. 일단 보니까 멍뭉이가 되게 좋아요. 상자를 계속 까먹어.
She has paid dearly for her freedom
뭐야?
and deserves better than this place.
사막의 바람? 공포증은 지우는 게 좋아요. 아, 드래그? 아, 무료 영웅. 아, 도망가는 게 앞으로, 뒤로, 뒤로는 잠겨있네. 클리어하고 바로 귀환하지 마요. 아, 감사합니다. 원래 무료지만 한 명 더 오는 거예요. 치료. 부당 기벽을 치료할 수 있다. 기벽 중에서 그럼 난 얘는 치료하고 싶은 게 있어. 클릭하는 건가? 엘드리치 공포증. 이걸 치료하고 싶어. 그럼 치료하려면은 오래 걸리네. No no no? 이미 했는데? 이미 했는데? 왜지? 이미 했어. 어쩔 수 없어. 이미 했습니다. 고정할 거 받는다고?
고정할 게 뭐야? 고정할 거. 아, 두 개 선택이 된다고요? 아, 두 개. 아, 두 개만 지울 수 있다 이거죠? 두 개만. 고정은 좋은 건 고정하고 나쁜 건 지우고. 일단 기병만 지우는 거 아니야? 기병만? 비용 절감. 역마차. 지도관 기술 레벨 2. 지도관.
A sharper sword, a stronger shield, anything to prolong a soldier's life.
감옥 제작도 레벨 2야? 아, 긍정이 사라질 때 있어요? 저거? 긍정이 사라진다고? 그런 문제 있네. 야, 긍정이 사라진 문제인데? 그건 안 되는데. 아, 그럼 좀 문제 있구나. 일단 쉴드 브레이커는 데려오죠. 데려와. 골동품 수집가. 얘네는 뭐야? 회피 15, 속도 1. 은신해제한다고? 아, 훈타님 고생 많이 했습니다. 좋은 밤 하세요. 아, 좋은 밤 되세요. 회복. 출혈 저항. 얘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버려. 아, 수집가 앵벌이 좋아요. 병이 가득 찼대요. 이거는 이제 안 되는데? 더 이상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수집가로 유물을 열면은, 아, 돈템 나와요. 스텝 보고 버리는 버리나? 세균 공포증, 잿빛. 마이너스 10 정확도? 정확도 되게 안 좋은데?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야? 잿빛. 저주저항, 출혈저항. 세균 공포증이 있어요. 근데 그러면 정확도가 까인데, 얘는? 결정타 저항. 기절 저항. 사망 공포증이면은 이건 진짜 안 좋은 것 같아. 얘. 맞아, 독. 세균 공포증은 뭐지? 독을 받으면은 정확도 까인다? 그런 거예요? 아, 독 걸린 상대에게? 아, 좋은 건가? 얘는 안 좋은 것 같아. 토끼 사육장 혐오. 뭔가 좀 안 좋은 거 아니야? 괜찮나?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악마 숭배 걸려요? 악마 숭배 나쁜 거구나. 아, 토템은 다 만진다? 그런 거구나. 일단 토템 못 빼나? 뺐고 보호템 먹지 막 건드린다? 그러면은 자동으로? 아, 잘못 건드리면 망하는구나. 그것도 있네요. 아, 조심해야 될 게 많구나. 긍정 기백이 좋아요. 긍정. 일단은 애들 그 뭐냐 좀 쌓인 애들 치료 뭐냐 쌓인 애들? 쌓인 애들 좀 하죠. 치료하죠. 치료했는 얘가 너무 많아. 좀 풀어주죠. 스트레스는 해소하는 게 무조건 좋은 거죠. 해소하자. 그리고 가죠. 도전. 유저 못 찾는데? 보스를 가는 길이 열립니다. 개인 전용. 인내 자물쇠. 장비요? 장비를 산다고요? 한번 볼까요? 장비? 일단은 슈스. 장비? 아, 길드구나. 슈스. 요걸 사는 거예요, 요거. 조잡한 약봉지. 아, 요렇게 바꾸는 거구나. 데미지, 명중. 그러면은 이번에는 데려갈 애가 로에르. 일단 뭐 처음에 뭐야? 왜 안 되지? 아, 한번 전투를 갔다 와야 되는구나. 이렇게 하죠. 아, 그냥 가자. 일단 가자. 가. 돈 계산 시게 해야 돼요. <laughs> 가. 조져요. 이거 지금 뭐 토끼 사육장 뭐 이런 거 있는데? 광야. 견습. 다 견습인 것 같은데? 안뜰, 만. 다키스 던전은 어려운 거구나. 농장, 견습.
길이가 중요해. 아, 짧은 거. 짧은 거. 자, 일단 레이너 넣죠. 레이너 넣고 필스가 그거였고. 잠깐만. 야, 나 원거리가 없는데 이러면? 나 원거리가 없다? 이런? 뭔가 원거리가 없는데? 사태쭈? 원거리 없지? 잠깐만, 원거리가 없는데? 스푼 질병이 많이 걸려요. 스푼. 스프하고 사육장은 질병 많이 걸리고요. 좋았어, 가자. 일단 가자. 성수? 성수 왜요? 저항력 증가. 2개? 에이, 괜찮아. 저런 건, 에이, 저런 건 사는 거 아닙니다. 남자는 저런 거 사지 않아요. 남자는. 가자. 요 정도면 충분합니다. 탑 2개 살았는데. 디용 2개 갔는데. 일단 가보죠. 일단은. 치과예약? <laughs> 치과예약은 뭐예요? 치과예약. 아, 맞다. 클릭하는 거구나, 내가.
Corruption has soaked the soil, sapping all good life from these groves.
자, 보자. 일단 요맵부터 갈까요?
Let us burn out this evil.
뒤에 하나 있는데 이거부터 하죠. 자, 클릭. 내용물 획득 50골드. 여기는 뭐 특별한 게 없는데? 뭐야 이거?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요? 당황스러운데. 보물이 있는 방 전투했다. 전리품 입구. 모르면 이렇게 이러고 있으면은 다 클릭돼. 뭐든 하나는 걸려. 마우스 커서를 이러고 있으면 돼. 자, 음식 섭취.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가방 지나갔어? 디용 가방 못 봤는데? 자, 나 찔러. 방 못 봤습니다.
Executed with impunity.
<laughs> 못 봤어. 자, 일단 얘는 뒤로 밀려가지고 복수. 미니맵을 잘 봐야 돼요.
The will to fight.
감사합니다. 아, 못 봤어 진짜. 자, 기절.
강타.
Another one falls.
좋았어. 좀 원거리가 안 되는 게 좀 아쉬운데, 일단은 이거 걸어. 역병. 수치야? 기절 이제 100% 됐죠, 얘. 기절 100%. 노출 뒤로. 아, 이거 별로 안 다네. 저항이 있구나. 오, 실수했어, 실수. 좋았어.
Another abomination cleansed from our lands.
근데 여기 몬스터 약한데? 이거 보여요. 열쇠 있잖아, 열쇠. 사용. 아, 요렇게 사용하는구나. 좋았어. 사용 요렇게 하네요. 이제 하는 법 대충 알았다. 비어있다. 그래 대충 좀 안 거 같지 않아? 괜찮지 않아? 자, 전투. 얘네 쫄았쥬? 나한테 쫄았쥬? 뒤로 좀 갈까? 디버프. 치명타 받아오는 속도 4개. 자, 기절. 기절은 진짜 댕꿀이다, 댕꿀. 도자. 얘는 광역기가 없네. 쏴라.
Back to the pit.
돌진.
Mortality clarified in a single strike.
이번 판에 제가 힐러가 없거든요. 힐러가 없어가지고 그냥 빨리빨리 잡아야 돼. 지금 힐러가 제가 없어요. 저주. 콜렉터? 와우. Buff. Debuff랑 buff 다 있구나. 쏴라.
Continue the onslaught.
좋았어.
Destroy them all.
그럼 이제 앞으로 찌르면 되죠. 야, 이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안 좋냐? 데미지가 또 별로 안 좋네. 지금 출혈 들어왔는데? 출혈? 붕대 사놨잖아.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찔러. 뭐야, 아, 회피.
How quickly the tide turns.
와우. 아직 힐러가 없는데?
용병 애들 이름요? 시청자로요? 그런 거 좋아요. 괜찮습니다. 제가 아직 바꾸는 법 몰라가지고 안 바꿨는데 그럴까요? 괜찮네.
Begone, fiend!
가자.
Seize this momentum. Push on to the task's end.
그렇게 하죠. 일단 이번 판 끝나면 이름 바꿀 수 있나요? 지금 위치하에서 바뀌어요. 아, 문등 1열로? 가자. 일단 던전 돌고 그럼 그 다음 바꿔보죠. 음식 섭취. <laughs> 야, 이제 음식이 별로 없는데? 야, 이번 판 일났다. 음식 12개밖에 안 샀는데? 다음에 음식 섭취하면은 분위기 안 좋을 것 같은데? 얘 왜 스트레스 받지? 얘 스트레스 오지게 받고 있네. 자, 썰기. 스턴이 후열에만 내는 게 좀 아쉽다. 자, 문등 1열 해놨고 뒤로 가죠. 아, 필 남았어. debuff. 내 용병 아니다.
Grievous injury.
그런 거 아니야. 난 잘하고 있어.
Palpable fear.
올려 처배기. 자, 그 다음에 이거 얘한테 박으면 한 방 아니야? 한 방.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좋았어. 3열만 저기 있으면은 4번 스킬 좋아요. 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와, 데미지 봐.
Annihilated.
회복이 없어가지고 그게 좀 미묘한데. 지금 제가 회복이 없거든요.
Obliterated.
우리 팀에 힐러가 없어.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문과 만세. 자, 25원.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이거 왠지 탈출해야 될 것 같은데?
Now it must be carried home.
애들이 스트레스 오르는데 오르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지금 저희 팀에 힐러가 없어요. 여기 있는 애들 중에 한 명 죽여야겠는데?
Their formation is broken.
좋았어.
Maintain the offensive.
조자. 세퍼 분열? 하! 1단인데 뭐야? 이용. 조자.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얘는 약한 대신에 분열하는구나. 자, 먹죠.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오, 스트레스 감소. 이거 괜찮네요. 일단은 진행하죠. 거의 다 와간다. 뭐야. 이번 판도 무난히 깰 것 같은데요? 좋았어. 이러면 이제 가운데 법사부터 죽이는데? 체력바 오른쪽에 네모가 행동력이에요. 행동력 남은 적을 미리 죽이면 돼요. 행동력 남은 적? 오른쪽 네모? 지금 아직 오른쪽 네모 없는데? 체력바 옆에 오른쪽 네모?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행동 안 해가지고, 아, 그런 거구나. 감사합니다. 시체가요, 그 뒤에 애들 죽이면은 시체가 안 쌓여요, 원래. 보면 원래 시체가 있어야 되는데 시체가 안 나와요. 어? 아, 시체 있는 적이 있고 없는 적이 있구나. 이용. 시체는 몬스터마다 다른 거예요. 크리나 도르 좀 안 남고요. 아, 감사합니다. 오, 돈 많이 준다.
Ghoulish horrors, brought low and driven into the mud.
자, 샛별 득템. 어? 여기 뭐가 있어? 합? 효과 없다.